문화가 산책의 한스튜브입니다. 한식의 맛을 내는데 으뜸인 각종 장류를 숨쉬는 항아리에 숙성시켜 발효 음식을 생산하고 있는 전북 익산에 위치한 고스락 항아리 정원을 소개합니다. 고스락의 의미는 으뜸과 최고를 뜻하는 순수 우리말이라고 합니다. 자연 발효 숙성시킨 전통 장류와 식초는 카페에서 전시 판매되고 있었습니다. 고스락 항아리 마을은 이화동산 한정식집과 카페를 함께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3만여 평의 잘 가꾸어진 정원과 4천여 개의 항아리 마을 정원은 워낙 넓어서 그런지 넉넉하게 쉼이 있는 시간을 보내기 참 좋았습니다. 입장료는 무료였습니다. 된장은 유기농 콩으로 3년 이상 간수를 뺀 천일염으로 온기에서 자연 발효 숙성시킨 전통 된장이라고 합니다. 유기농 간장은 국내산 유기농 콩과 천일염을 사용하여 항아리에서 3년간 숙성을 하였다고 합니다. 항아리가 조경수와 아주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해학적인 전통 탈 같은 재미있는 모양의 장독 조각상도 있었습니다. 나지막한 전망대에 오르니 고스락이 한눈에 보였답니다.
고스락 정원을 거닐다 보면 발효는 과학이다라는 팻말과 첨성대가 눈에 띄었습니다. 선조들의 지혜와 과학을 담은 고스락의 정신을 표현한 것 같네요. 항아리 마을 고스락 정원을 둘러보고 인근에 있는 한옥 왕궁 카페에서 차 한 잔의 여유를 즐겼습니다.